매번 똑같은 권총들이 지겹습니까? 극초반에나 쓰이는 P92로 적들에게 수치심을 안겨주고 싶습니까? P92로 적들의 멘탈을 숯불구이 해버린다. 구탄권총 P92가 있습니다.
P92.
맨날 똑같은 권총들이 지겹다고요? P92로 적들에게 모욕감을 안겨 목욕값을 9,200원 안겨주고 싶다고요? 이 P92는 한 발당 35라는 데미지를 가진 구탄 전용 권총으로서 베레타라는 모델을 기반으로 만든 총입니다. 아, 근데 저는 토레타가 좋다. 베레모를 쓰고 베레타를 쓰는 북한군도 P92가 좋다고 극찬이 자자하다 아닙니까? 내래 P92로 피바다를 만들어주고 싶구만 기래. 그리고 여러분들 낙하산에서 내리자마자 아무 권총이나 들고 적들에게 덤비다가 P92밖에 못 갖고 죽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깁니다. 그럴 때는 우리 P92로 머리통에 단 두 발만 꽂아주면 적들에게 한마디 던져줄 수 있을 깁니다. 토레타가 좋다. P92로 적들의 멘탈을 숯불구이 해버리는 순간 조기 퇴근한 적들은 조기구이가 먹고 싶어질 깁니다. 조기구이 분이 계십니까? 고등어구이, 꽁치구이, 갈치구이, 삼치구이, 사치구이, 오치구이. 아 죄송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토레타가 좋다. 우리 P92는 이성에게 어필하기도 아주 탁월한 권총입니다. P92로 적을 잡는 순간 저를 오징어구이라고 부르던 92년생 누나에게 구이 없다는 소리도 들을 수 있을 깁니다. 뿌이뿌이. 어이없어. 꼴뚜기같이 생긴 게. 그러면 이제 P92 사용법을 알려드려야겠죠잉? 스쿠터를 타고 캄퐁으로 와보십니다. 드랍률이 높으니 어렵지 않게 우리 P92를 찾을 수 있으십니다. 아니 근데 첫 판부터 flare gun이 나온 것이 알겠습니까? Flare gun을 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Flare gun과 함께 지급된 flare gun 전용 탄약을 장전하고 하늘을 보며 둔부에 힘을 가하면 모자란 파밍을 마저하고 마트 주차장에 달려가는 마음으로 룰루랄라 흥겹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마트에서 장보고 나서 남들보다 좋은 차량을 타고 가는 기분이랄까? BRDM만 있다면 이번 판은 아주 그냥 막, 아니 BRDM 뜻이 부르디마인가? 부를 때마다 자빠지고 앉아있는데 부루마블? 자, 이번에는 P92 안 하면 대도시에 내리는 인원들 정도는 싹 다 처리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파라다이스를 가보겠습니다. 뭐 절대 짤파가려고 핑 찍어놓고 파라다이스에 아무도 안 내려서 내린 거 아닙니다. 그러나 이 넓은 공간을 혼자 털고 있는데 바닥에 웬 화석이 된 벡터는 나오면서 우리 P92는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깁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들려오는 적의 발소리. 대도시를 초반에 내리는 것도 아니고 파밍 중간에 들어오는 용사가 있다니 대단할 따름입니다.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아, 나이 봇주제에 저를 겁에 질리게 하다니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소지하고 있는 무기는 투척물밖에 없으니 수류탄을 이용하여 잡아줍니다. 아, 나 그렇다면 이번에는 화염병으로. 아니, 야, 잠깐만, 오지마. 야, 오지마. 이거는 먹어라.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저 여러분 고민이 있는데 봇 죽이고 emote 하는 건 좀 개오바겠죠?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파밍을 이어나갔지만 P92는커녕 버터구이 오징어도 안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건 원래 안 나오나? 파라다이스를 혼자 다 털었지만 P92가 나오지 않아 할 수 없이 파라다이스를 나와서 짤파를 잠깐 들어갔는데 이번엔 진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프라이팬이 있었지만 머릿속은 벌써 혼돈 그 자체였고 수류탄을 수차례 던지며 자강두천을 펼쳤습니다. 파라다이스에서 하루종일 파밍만 하다 나왔으니 억울해서 저 친구에게 죽을 수가 없습니다.
아, 다른 적은 인정이지. 아, 도로마모? 이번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싸미로 와서 파밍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름이 붙어있는 도시들은 P92가 안 나오는가 봅니다. 전파 방해 배낭까지 번갈아 사용하여 오버 파밍을 해서 겨우겨우 힘들게 찾아냈습니다. 우리 P92는 구탄을 사용하는 권총답지 않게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합니다. 보십시오. 루트 트럭 정도는 쉽게 뽀사필 수 있다 아닙니까? 뭐 절대 연기 나는 거 막 타신 거 아닙니다. 오토바이를 다시 타고 이동하려고 하는데 바야바로 변신해서 주인을 못 알아보는지 오토바이가 탑승을 거부하는 사태가 벌어졌고 맞아야 정신 차린다는 옛 어르신들의 말씀대로 이행하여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모든 준비는 완벽했고 이제 자리만 잘 잡는다면 치킨까지 따라온 당상입니다. 안돼 는 페이크고 멀쩡히 다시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 뭐 어려울 거 있습니까? 길리도 입었겠다. 자연과 하나가 되어 몸을 위장하기 딱 좋은 나무로 돼 있는 일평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길리를 타고 버기를 입은 친구가 하나 붙었고 아꼈다 동될 수도 있는 모든 투척물들을 적에게 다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적은 쉽사리 목숨을 내주지 않았고 인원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치킨을 위해 더 좋은 자리로 이동을 했습니다.
Nope.
치킨을 위해 더 좋은 자리로 이동을 했습니다.
Nope.
안해 안해 안해. 도로마모? 이번에도 P92 하나로 다 죽인다는 생각으로 캠프 알파로 와봤습니다. 캠프 알파를 다 털어도 안 나오던 P92는 짤파를 가니 무슨 집 앞에 쓰레기 버려져 있는 것처럼 발견할 수 있었고 차를 타고 자기장 쪽으로 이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in circle에서 자리를 잡은 곳엔 웬 보급이 떡하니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순간 보급에 홀린 듯 앞만 보며 달려가는 적을 하나 발견하게 됐고 저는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엿봤습니다. 적은 끝내 저에게 뒤를 내주었고 드디어 P92로 적을 잡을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아니 5대를 맞춰도 안 죽네. 이 쓰레기 같은 총이 진짜. 오? 핀도 뽑지 않은 수류탄을 홧김에 그냥 던졌는데 적은 죽고 말았고 보급을 먹을 생각에 신이 나서 내려가십니다. 그러나 다른 적이 저에게 공격을 가하기 시작했고 보급 뒤에 숨어 끝없는 눈치 싸움을 이어나가십니다. 보급으로 나온 총은 그로자. 하지만 걱정 하덜덜 마있어. 우리 P92 하나면 10그로자가 있어도 안 부럽다 아닙니까? 아, 이건 좀 오반가? 그런데 그때 오른쪽에서 들려오는 또 다른 적의 발소리. 저는 적들의 양각에 끼어 이제 곧 죽을 운명인가 봅니다.
제거하라, 제거하라.
아, 나 이후 창고 쪽으로 빠지니 적이 총소리를 내며 공격을 가했고 그 총소리를 듣고 마침 지나가는 적이 뭐 재미난 거라도 있나 하며 구경하러 오고 있었습니다. 뭐 저쪽은 이제 안 지켜봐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뻔하죠. 자, 이제 저는 반대편 쪽으로 빠져줍니다. 얘는 보시야 라면 먹느라 자동 달리기를 한 거야. 게임은 후반부에 다다랐고 자기장에 맞으면 피구이고 나발이고 오징어구이가 되기 십상이니 뒤에서 공격하는 적 따위 무시하고 자기장에 들어가줍니다. 하지만 위치가 유리해지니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는 적을 도저히 쏘지 않을 수가 없었고 총소리로 인해 결국 다른 적에게 죽고 말았습니다.
네 판 중에 P92로 1kill이라는 다소 초라한 성적을 낸 저는 도저히 이대로 끝낼 수 없으십니다. P92는 대도시에 잘 나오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린 저는 해안가 쪽 짤파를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P92의 심장과도 같은 대탄이 화석처럼 박혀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렸을 적 TV에서 보던 주로 곤충들이 박혀있는 화석처럼 이 화석의 이름은 버그인 것 같습니다. 버그 똥망겜. 역시 짤파에서 P92를 구할 수 있었고 다른 파밍까지 무난하게 진행됐습니다. 자기장은 어느새 저의 반대편 쪽으로 잡혔고 권총 하나 달랑 든 저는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적들을 두려워하며 이동했습니다. 그때 마침 눈앞에 오토바이가 있었고 생각보다 쉽게 좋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남은 생존 인원은 18생존. 어쩌면 이때부터 저희 P92가 진가를 발휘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 P92 9 곱하기 2는 18. 자리도 좋겠다. 이제 적들을 잡을 시간만 남았습니다. 저희 귀에 총소리가 들린 이상 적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보십시오. 소음기가 달린 P92는 멀리서 공격을 가할 시 적들은 어디서 쏘는지 눈치도 못 챈다 아닙니까? 이라면 그럴 바엔 부스스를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낀데 부스스 없었어. 그러다 갑자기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는 적의 발소리가 들렸고 가만히 있었으면 안 맞을 수류탄을 앞으로 몸소 이동해 맞아주는 여유를 부리며 적과 대치를 이어나가십니다. 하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왼쪽에서도 적이 오고 있었고 저는 양각이 끼인 상태에서 P92로 피지컬을 뽐내야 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인원은 저를 제외한 3명. 막바지에 다다른 싸움에서 2명을 잡은 저는 2kill로는 만족이 되질 않습니다. 2002년 4강 신화를 이뤄냈던 거스 히딩크 감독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I'm still hungry.
나는 아직 배고프다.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갑니다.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 눌러줘 볼까요? 따봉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